안녕하세요. 실천적 투자입니다. 아, 오늘 시간에는 어, 실적 발표한 종목들 언급을 잠깐 하고자 합니다. 먼저 티앤엘이고요. 제가 어, 매우 좋아하는 종목인데 이제 가격이 너무 비싸서 매수 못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실적이 나오는데 되게 잘 나왔습니다. 우선 매출액 보면요, 어, 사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어, 그리고 영업이익도 삼십삼 퍼센트 증가, 순이익은 오십 퍼센트 증가. 아, 너무 많이 증가했네요. 그래서 이 종목을 언급을, 어, 했던 종목이긴 한데 지금 실적이 너무 잘 나와서 전망 있는데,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티앤엘에 대해서 올해 이 분기 깜짝 실적을 토대로 실적 전망치를 상향해 주-, 종전 목표 주가를 종전 사만 육천 원에서 오만 삼천 원을 올린다고 이십칠 일 밝혔다. 티앤엘은 올해 이 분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사십일 퍼센트 증가한 이백삼십육억, 영업이익이 삼십사 퍼센트 증가한 팔십삼억. 이는 시-, 시장 전망치보다 매출액 팔 퍼센트, 영업이익 십오 퍼센트 웃도는 실적이다. 매출액 서프라이즈는 상반기 출시한 신제품 노즈 패치 face micro needle 효과로 여드, 여드름 패치를 제외한 삼 개 신제품의 수출 매출액 칠십억이라며 매출 내 수출 기여도는 사십육 퍼센트에 달한 것으로 추정된다. 이 회사는 공급 계약 수출 증가를 감안할 경우 연말께 추가 증서, 증설이 예상되며 올해 매출액은 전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증가한 팔, 팔백구십이억, 영업이익은 삼십오 퍼센트 증가 삼백억에 전망된다. 삼백억, 영업이익 삼백억이면 시가총액이 이천억 되면 나쁘지 않거든요. 퍼십 정보 퍼십으로도 충분히 매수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건데요. 지금 이천구백삼십사억인데요. 아, 이거 어쩌면 좋죠? 유월, 어, 조 연구원은 유월부터 신공장이 가동돼 생산량이 칠백오십억으로 오십 퍼센트 증가했고 공급 계약, 계약과 수출 증가율을 감안하면 연말 추가 증설이 필요한 상황으로 판단된다. 판단한다. 유럽 향후로 매출액이 본격적으로 발생하는 시점에는 추가적인 실적 상향 조정도 가능하고 현재 주가는 올해 주가 수익 비율 퍼 십 점 육 배로 밴드 최하단에서 거래 중인 만큼 매 분기 수출 실적을 감안, 확인하면서 multiple rating이 가능한 전망이라고 말했다. 그래서 실적이 너무 잘 나와서 제가 이제 비싸서 지금 매수를 못하는 종목이긴 한데, 이제 퍼가 피비알이 삼이라서 이거 지금 들어가기 쉽지 않죠. 쉽지 않고요.
근데 이제 수익이 많이 증가한다니까 영업이 삼백억을 넘는다는 건데 지금 작년 영업이 이백이십삼억이거든요. 그러니까 삼백 넘으면 대단한 거죠. 근데 이제 가격이 문제인 건데 그건 이제 누가 추, 특별히 매수한 사람이 없고요. 외인도 없고 기관도 매수 잘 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좀 고민되네요. 이거 근데 지금 뭐 객관적으로 잣대로 보면 매수하면 안 될 가격대니까 피비알 삼 점 영이니까 삼 점 영을 허용하기는 뭐 아프리카 티비 정도 아닌 이상 쉽지 않죠. 그러고요. 또 다른 종목도 볼게요. 유나이티드 제약도 실적 발표를 했어요. 유나이티드 제약을 보시면 이 종목도 실적이 나쁘지 않거든요. 보시면 그러니까 이전 지금 일 분기 실적 보시면 뭐 매출액 이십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영업이익 사십오 퍼센트 증-, 증가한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번 이 분기도 보시면 매출이 십삼 퍼센트, 영업이익 삼십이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은 뭐 백이십삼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이 더 중요하겠죠. 당기순이익보다는. 영업이익도 많이 증가해서, 어, 이 종목도 원래 좀 제가 아는 종목이긴 한데 이게 피비알이 아니 피비알이 지금 일 점대 초반이면 살만하고 이만 원 전후면 살만하거든요. 근데 지금 주가가 지금 최근에 올라간 상황이고 이천이십 년도 최저가는 만 원대이고요. 그에 열 배 올라왔거든요. 물론 과하게 올라간 건데요. 근데 지금 일, 그때보다 이제 비피에스가 많이 증가했으니까 그때는 만 팔천 원, 지금은 이만 원. 피비알 일 점 영 아래면 살만, 일, 일 점 영 전후면 살만하거든요. 이게 지금 몇 년 피비알 밴드 보시면 이 년 전에는 영 점 육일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었고요. 그래서 일 점 영 전후면 보시면 몇 년 피비알 밴드 보시면 일 점 영 아래는 잘 없어요. 그래서 일 점 영 정도면 살만하다고 말씀드린 건데 비피에스가 이만 원이니까 이만 원 전후면 살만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이제 보수적으로 계산한 건데 지금 이월 이십사일 이후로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 버렸네요. 그렇죠? 그래서 아무튼 실적은 잘 나왔고요. 다행히 뭐 지금 제가 스물아홉 종목은 대부분 실적이 괜찮은 종목을 언급한 건데요. 이번에도 이제 유나이티드 제약이 실적이 잘 나와서 어떻게 할까 고민 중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돈이 있으면 주가가 올라간 게 좋은 게 아니라 떨어진 게 더 좋죠. 뭐 유나이티드 제약은 멀쩡한 기업이니까요. 근데 이 기업 보시면요. 최근에 지금 일 년 동안 외인이 좀 매수 중이거든요. 이제 주가 떨어졌는데 오히려 개인이 지금 많이 판 결과물이 있는 거고요. 외인이 오히려 매수한 물량인데 오늘 칠월 이십칠일에 뭐 외인기관 좀 매수를 했는데요. 아직 뭐 제대로 들어온 건 아닌데 외인이 좀 적진 않죠. 십 퍼센트 전후 항상 갖고 있던 종목이라서 이 년 전에는 뭐 십오 퍼센트 이상 갖고 있던 종목이거든요. 이 종목은 좋은 종목이에요. 어, 현금도 뭐, 뭐 시가총액 대비하면 큰치 않더라도 마이너스 차입금이고 당연히 부채비율도 낮고 그런데 알오이가 좀 낮거든요. 그래서 일 점 영 전후면 좋은데 이것도 좀 고민해야 할 것 같아요. 이걸. 근데 지금 올라가 갑자기, 어, 주가 상승하는 종목이 꽤 되거든요. 지금 꽤 많아서 추격 매수하기는 좀 그래서 아무튼 유나이티드 제약도 실적이 좀 괜찮게 나왔습니다. 제가 말해둔 종목은 실적, 어, 물론 기존 종목이 가장 중요하죠. 기존 종목 먼저 보시고 제가 말해둔 종목 중에 이제 탐난 종목이 있으면 그런 종목에 대해서는 실적이 지금 발표 기간이니까 실적 보시고 고민해야죠. 실적이 만약 좋다. 근데 주가 아직 안 움직였다. 그러면 좀이라도 매수할 가치는 있는 거죠. 실적 좋은, 좋다는 효과를 발휘해서 주가 올라갈 확률도 많으니까요. 그러면 이제 철저히 분할 매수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마, 마지막으로 한 종목 더 보시면요. 메디아나. 지금 다 의료 관련 종목인데 실적 보통 잘 나오면 빨리 발표하잖아요. 실적을. 대부분 그렇죠. 안 나오면 좀 늦게 발표하려고 하고 그런 성향이 너무 강하긴 한데요. 메디아나도 보시면 어, 실적이 뭐 나쁘지 않아요. 매출액도 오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도 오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은 어, 백이십칠 퍼센트 증가했네요. 당기순이익이 지금 워낙 적게, 잠깐만요. 메디아나를 보시면 금액을 볼까요? 금액, 금액을 비교해야 되겠죠. 퍼센트도 중요하긴 하지만 작년에, 어, 이 분기 때 매출액이 백사십억, 올해는 백사십칠억, 영업이익이 십구억이었네요. 되게 적었네요. 올해는, 어, 삼십일억? 삼십일억이네요. 아, 아, 아니요. 삼십일억인데, 아, 비영업이익이 있네요. 비, 영업이익이 십구억인데 비영업이익이 들어와서 그래서 이제 세금 전 이익이 삼십칠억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뭐 비영업이익 늘어난 게 뭐 나쁜 건 아니니까 좋은 건데요.
이 종목도 최근에 지금 주가가 유월 이십삼일 이후로 지금 삼십육 퍼센트나 올라왔거든요. 제가 너무 보수적인 가격을 말해서, 물론 아신 분들은 뭐 더 떨어질 걸 감안하고 이제 추가 매수 들어간 분도 꽤 있, 있을겠지만, 보통 제가 말한 종목 대부분은 이십, 삼십 퍼센트 올라온 게 많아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요. 그래서 메디아나도 실적이 나쁘지 않고요. 뭐 비, 일회성이겠지만 비영업이익이 늘어나서 그렇고요. 이거 보시면 이제 길문정 메디아나 회장은 코리아 코로나 십구 변이 바이러스 재유행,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장기화 등 시장 움직임을 예견하기 어려운 시기에 전사적 노력으로 이 분기에도 가시적 성과를 이끌어냈다. 오랜 시간 구축한 영업 역량으로 하반기에도 실적 증가가, 증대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물론 이제 사장이니까 좋게 감안하겠죠. 아무튼 실적 지금 안 좋은 종목 많은데 다행히 괜찮았고요. 최근에 이제 주로 개인들이 좀 매수 중인데 이게 이 종목도 지금 외인이 있는 종목은 아니, 아니라서 시가총액이 워낙 적어서 그런 종목인데요. 아무튼 종목 하나하나씩 어 제가 지금 언급한 지 꽤 됐잖아요. 벌써 지금 한 달 가까이 됐는데 이제 실적이 되게 중요하죠. 장이 안 좋으니까 그나마 믿을 건 실적이니까요. 그래서 실적 계속 확인하시고요. 저도 계속 확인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제 최근에 매수한 종목은 말했지만 여러 번 언급하지만 네오팜 있고 제놀루션 있고 어, 뭐 최근에 매수한 에스엔디 있거든요. 아직 실적 발표 안 했는데요. 저도 이제 관심 갖고 계속 보고 있거든요. 아무튼 저도 계속 뭐 급등하지 않은 이상, 뭐 급등이라는 게 보통 저점 대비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올라가지 않은 이상 저점이잖아요. 그래서 좀 계속 매수 중이니까 여러분도 잘 감안하시고요. 어떻게 보면 장이 또 좋아지니까 또 추가 매수 못하니까 좀 더 안타까운 면도 있긴 하지만 아무튼 장 좋아지는 건 기존 물린 종목이 어느 정도 수익성이 뭐 마이너스에서 조금씩 나아지는 거니까 좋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뭐 감사드리고요. 조만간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